헤이 모두 안녕. 내가 누군지 아니? 채킷리스트다. 자, 지금은 뭐 밖에 보면 알다시피 훤한 낮이야. 오전 11시. 내가 어제 마지막으로 밥을 먹은 게 오전 12시야. 그러면 지금 난 23시간을 굶었어. 그럼 사람이 미쳐요, 안 미쳐요? 미치죠. 그래서 나는 웬만하면 서론 없이 바로 먹으려고 해. 시작할까? 라면은 농심 매콤달콤 양념치킨. 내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인 치킨이랑 라면이랑 섞여서 바야흐로 치면의 시대가 왔다. 그럼 또 이게 내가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. 자, 일단 이 포장지를 봐. 네온사인처럼 까리하지. 클럽의 분위기가 나지 않니? 물론 난 안 가봤지만 여기 치킨이 그려져 있고 아래 네온사인으로 양념치킨이 써있지. 그리고 아래 이미지 사진이 있고 위에 밤 느낌이 있지. 야식. 그래서 나는 이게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번 먹어보려고 해. 근데 또 이거 그냥 신상품만 먹으면 재미가 없잖아. 원래 치면의 시대가 오기 전에 뭐가 있었어? 치밥이야. 그래서 프로 먹버러인 나는 좀 생각을 했지. 어떻게 하면 더 창의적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? 여기 양념치킨 사발면 안에 있는 소스로 치밥을 해먹으면 어떨까? 라는 또 궁금증이 생겼어. 근데 내가 이 또 두 개를 사올라니까 CU 편의점에서 고맙게 뭐야, 2+1 행사를 했네? 그래서 세 개를 사왔어. 하나는 치면, 하나는 치밥, 하나는 오늘 안 먹을 거야. 자, 아무튼 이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. It's 먹방 타임. 자, 일단 내용물은 매콤달콤 양념치킨 소스, 매콤달콤 양념치킨 고소한 후첨 토핑, 매콤달콤 양념치킨 면 3개가 간단하게 들어있네. 좋아. 자, 일단 물을 한번 불어올게. 아, 미안. 아, 미안. 화해. 이렇게 하면 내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 이렇게 라면을 끓여왔습니다. 양념치킨 소스를 먼저 넣어볼게요. 고소한 후첨 토핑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뭐야, 아, 땅콩이구나. 자, 뭐 아무튼 이렇게 라면을 다 비볐습니다. 아, 일단 땅콩이 들어있는 게 조금 놀랍네요. 땅콩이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. 오, 야, 이거 진짜 눈 감고 냄새를 맡으면은, 오, 진짜 양념치킨 냄새가 나. 오, 신기한데? 일단 먹어볼게요. 오, 일단 첫 맛은 맛있다. 이게 호불호가 갈린다는 그런 리뷰가 많았어. 그래서 나도 살짝 좀 걱정을 하고 먹긴 했는데 내가 좀 기대치를 좀 많이 낮춰서 그런가? 나쁘진 않은데? 맛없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맵다. 살짝 맵고 양념치킨이라기보다는 그 뭐지? 팔도 비빔면 있죠? 그 맛도 살짝 나면서 양념치킨 맛도 살짝 나는 것 같고. 근데 내가 진짜 기대치를 낮춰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 생각보다 맛있네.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? 진짜 땅콩이 신의 한 수다. 라면을 먹으면서 땅콩을 먹으니까 거기에 고소한 그 땅콩이 중간중간에 씹히는 게 있죠? 그게 이제 또 식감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. 일단 그리고 면이 살짝 얇은 면이고 비빔면 플러스 양념치킨 향. 야, 이거는 살짝 좀 혀로 즐긴다기보다는 코로 즐기는 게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 양념치킨 맛이 나는 게 아니라 양념치킨 향이 나고, 기본적으로는 살짝 좀 그 팔도 비비면 알죠? 그 맛이 기본적으로 좀 많이 나네요. 오, 야, 신기하다. 근데 진짜 양념치킨 향이 나긴 난다잉. 근데 생각보다 좀 매워요. 좀 맵다. 근데 이거 제 돈 주고 사 먹은 거거든요. 일단 기대 이상이에요. 아, 진짜 맛있네. 근데 좀 맵다. 불닭 정도는 아닌데 조금 맵다. 아, 매운 거 말고는 진짜 진짜 맛있다. 진짜 만족했어요. 야, 진짜 이러면 이제 다음 치밥이 너무 이제 궁금해지는데? 치밥은 살짝 조금 이제 맛없겠다라고 좀 걱정을 했거든요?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조합이 괜찮아요. 지금 필요한 거는 매콤달콤 양념치킨 소스, 매콤달콤 양념치킨 고소한 후첨 토핑, 햇반. 이렇게 과연 매콤달콤 양념치킨 큰 사발면의 소스랑 밥, 이게 과연 치밥의 맛이 날지 한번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햇반 먼저 돌려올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밥을 돌려왔고요. 아까 양념치킨 소스를 제대로 설명을 안 드렸는데 지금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양념치킨 소스 향이 안 나요. 이건 양념치킨이라기보단 간장 향이 조금 강해서 아, 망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비비니까 양념치킨 향이 났어요. 일단 이 상태로는 양념치킨 향은 안 나고요. 아무튼 일단 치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 고소한 후첨 토핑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땅콩인데 일단 한번 한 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말 그대로 땅콩이에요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없습니다. 자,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비주얼 한번 보세요. 와, 이거 일단 지금 비주얼은 탈락. 뭐 비벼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다 비볐습니다. 비주얼은 그냥 고추장인데? 뭐 어차피 치밥은 뭐 비주얼 보고 먹는 건 아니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망한 것 같다. 하긴 이게 맛있었으면은 농심에서 냈겠지. 일단 매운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저로서는 밥이랑 먹으니까 좀 많이 맵고, 일단 이름값을 하는 것 같아요. 매콤 달콤이 다 나오는 게 첫 입을 먹으면 진짜 달거든요. 뒷맛이랑 여운이 조금 많이 맵네. 아, 근데 여기 치킨이 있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해. 자, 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매콤달콤 양념치킨을 먹어봤는데요. 일단 저의 재구매 의사는 5, 60%? 가끔 한 번씩은 생각날 만한 맛이긴 한데 일단 조금 매워요. 아, 제가 매운 걸 그렇게 좋아하지가 않아서 일단 기대 이상으로는 좀 맛있었고, 제가 진짜 이건 조금 추천을 드리는 맛입니다. 근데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맛일 것 같긴 해요. 이 치밥을 만들어 먹는 행위는 절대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이 라면은 추천하겠습니다. 확정! 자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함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